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공부하는 엄마 아빠 공빠.
공마입니다. 여러분 실버타운 공부하시면서 분양형 실버타운이다 그러면 어디가 생각나시나요?
네, 최근에 올려드린 천삼백사십오 세대 대단지 실버타운 용인 스프링카운티자이가 유명한 분양형이죠.
네, 그리고 또 하나 기억에 남는 게 있으실 거예요. 저희가 많이 올려드린 서울 시니어스타워의 고창타워. 네.
네, 이 두 곳이 대표적인 분양형 실버타운입니다. 오늘은 이 두 곳에 대해서 공통점, 차이점, 그리고 저희가 어떤 분에게 추천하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본인한테 꼭 맞는 곳에 찾아 들어가셔야 거기가 천국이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오늘 영상을 보시고 본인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공통점은 지금까지 말씀드린 대로 분양형이라는 거죠.
네, 그리고 대단지라는 거예요.
그리고 아파트형이라는 것입니다.
네, 그러고 보니까 아주 공통점이 많네요.
우리나라 실버타운의 특징적인 것이 통건물 구조로 돼 있어서 한 건물 안에 모든 것을 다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인데, 그 나름대로 또 장점이 있거든요. 재미나기도 하고.
네.
그렇지만 우리 어르신들은 일반 아파트에 사시는 것이 더 익숙하잖아요.
그리고 내 그 살림들이 많잖아요. 그걸 그대로 가지고 갈 데 없나 이러고 찾는다면 두 곳이 사실 딱이죠.
네. 그렇죠. 이곳은 뭐 미니멀 라이프를 굳이 안 하더라도 그대로 옮겨 오시면 되고, 구조도 아파트랑 거의 똑같죠.
그냥 있는 그대로. 네, 저희 그 아는 지인한테도 일단 말씀드렸더니 지금 살던 대로 갈 수 있어? 이게 아주 가장 큰 장점이었어요.
네. 네. 그래서 아파트형이기 때문에 장점이 관리비가 아주 저렴하죠.
저렴하다는 거죠.
예.
네, 스프링카운티자이도 삼십씩 한 가구당 해가지고 포함해서 육십만 원 정도 된다 하셨어요.
네. 네네. 네.
굉장히 싸죠?
고창타워도 마찬가지입니다. 관리비로만 따지면은 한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정도 수준이어서 아파트보다 조금 비싼 정도.
그렇죠.
음.
일반 요즘 뭐 전기세, 수도세 막 오르고 이래가지고요. 보통 한 이삼십만 원 거의 나오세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정도보다 조금 더 나온다.
네.
그 정도 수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공통점은 분양형이기 때문에 누릴 수 있는 장점, 주택연금을 둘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내 집이니까 내가 여기서 죽을 때까지 산다. 그래서 주택연금을 들어놓고 월별로 나오는 연금을 가지고 내가 생활비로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목돈만 있으신 분들은 월 연금이 없더라도 그걸로 생활비를 쓸 수 있잖아요.
그렇죠. 참 큰 매력이에요. 그것도.
네. 그러면 이제 차이점을 한번 알아볼까요?
차이점이 있어요. 같은 분양형인데도.
<laughs>
네, 일단은 스프링카운티 자이는 경기도권 안에 있잖아요.
그렇죠. 수도권에 있다는 거.
그렇죠. 근데 이제 고창타워 같은 경우는 전라도 고창에 있는 거죠.
전북 고창. 예.
<laughs> 수도권과 지방에 있다는 그 차이가 가장 큰 거죠, 일단은.
네. 그렇기 때문에 입지에 따라서 아파트 가격이 차이가 나죠.
음.
집값은 거의 뭐 땅값이 반 이상이라고 봐도 되니까.
그러니까 생활비는 비슷하지만 집값이 다른 거죠.
이천이십삼 년 팔월 기준으로 해서 저희가 알아본 바에 의하면 용인 스프링카운티자이는 매매하시려고 하면은 한 사억에서 팔억 이렇게 차이가 나는 이유가 한 이십 평 정도 되는 데부터 삼십 몇 평까지 이 평형이 다양하고 또 높이, 방향 이런 거에 따라서 가격이 차이가 나거든요.
네.
그래서 대략 사억에서 팔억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 서울시니어스 고창타워 같은 경우는 한 일억대에서 삼억대까지 그 사이에 분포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내 경제력에 따라서 맞춰서 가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이 한 고창타워에 한 이 점 오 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 입지에 따른 또 차이점이 그거죠. 스프링카운티자이는 용인 동백 신도시의 인프라를 누릴 수 있다는 거.
음.
도시의 장점을 최대한 누릴 수 있고, 바로 문 앞에 전철역이 있잖아요.
그리고 또 대학병원도 있잖아요.
바로 붙어 있고 그 장점이 있고, 물론 서울시니어스 고창타워도 길 건너에 바로 큰 병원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장점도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자연 속에 있다는 거.
네, 그렇지만 여기도 이제 자랑할 곳, 자랑할 것이 많아요.
네.
달랑 이렇게 뭐 고창타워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웰파크시티 전체가 다 시니어를 위한 소도시가 아주 만들어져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 속에서 인프라들이 또 있어요.
네.
그래서 동백에 못지않은 또 아주 재미난 그리고 또 알찬 그런 또 인프라들을 갖고 있죠.
네. 예. 플러스 자연 속에 있으면서 게르마늄 온천, 그리고 걷기 할 수 있는 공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음. 네.
요즘 맨발 걷기가 아주 열풍인데 거기에는 일부러 맨발 걷기 할 수 있도록 길을 많이 조성을 해 놓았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장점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이 차이점이 되겠습니다.
스프링카운티자이도 그 입주민이 이야기하셨잖아요.
그렇죠.
멱조산 거기가 아주 맨발 걷기 하기에 최고의 장소다.
네. 그러고 보니까 차이점 같은데 또 <laughs> 공통점이 되네요.
네. 공통점. <laughs> 은근히 두 곳 다 비슷한 공통점들 많이 갖고 있고요.
네.
차이가 있지만 또 그 속에서 또 공통점이 있어요.
아, 공통점에서 또 빠졌어요.
어떤 게요?
제 차이점 하다 보니까 생각이 났는데 두 곳 다 외국에서 역이민 하신 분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곳이라는 거죠.
음. 그 외국에 계신 분들이 굉장히 적극적이시고 정보 수집을 굉장히 하세요.
네.
그리고 또 실천을 또 바로 하시고 굉장히 용감하시고 예, 열려 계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런데 두 곳이 공통점이 있지만 가장 다른 하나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가봤잖아요.
네.
그러고 보니까 두 곳이 분위기가 좀 달라요. 네, 이거는 아마 여러분들이 잘 모르실 거예요.
네. 서울시니어스 고창타워는 서울시니어스 서울타워, 이것이 출발점이 돼서 여섯 개의 브랜치가 있는 전문 실버타운 업체에서 관리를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전통이 한 이십오 년 이상 되니까 그것을 무시할 수 없고 그 노하우가 이렇게 쌓여 있다는 거죠.
음, 그럼요. 그래서 분양형이지만 꼭 임대형 같은 분위기가 있어요.
예.
이렇게 중심을 딱 잡고 아주 세부적인 곳까지 터치가 다 되는, 그래서 마치 임대형처럼 아주 세부 관리가 되고 전통이 있어서 오래된 실버타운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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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면에 용인 스프링카운티자이는 이 아파트야 실버타운이야 그렇게 이렇게 헷갈릴 정도로 입주민들의 자율성이 훨씬 더 보장이 됐고, 그리고 그것이 반영된 것이 의무식이 삼십 씩인데 일 인당이 아니라 가구당 삼십 씩이면서 그 의무식 비용으로 생필품을 또 살 수 있어요.
음. 보장이 되어 있죠. 네. 가구당 삼십. 음.
그래서 웬만하면 식사를 최소로 할 수 있다는, 그래서 입주민들의 자율성이 보장이 되고.
고창타워도 삼십씩은 삼십씩인데 일 인당 삼십씩이에요. 의무식이.
그렇죠.
그리고 거기는 일 차부터 사 차까지 이렇게 차례차례 분양을 해오면서 일 차에 들어오신 분들은 의무식이 없기도 해요.
네.
그래서 좀 다양해요, 지금 계신 분들이.
네. 이렇게 자율적이기 때문에 누릴 수 있는 장점이 반려동물을 함께 할 수 있다는 거죠.
어디 가요? 스프링 카운티 자이가.
스프링 카운티 자이가.
네.
<laughs>
반면 시니어스 고창타워는 반려견이 허용이 안 되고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다른 시니어스 타워들도 다 안 되고 있기 때문에 고창도 이제 그 룰을 따르는 거죠.
그렇죠. 현재 우리나라에서 반려동물이 가능한 유일한 실버타운이 용인 스프링카운티자이가 되겠어요.
네, 앞으로 이제 세워질 실버타운 중에는 롯데에서 짓고 있는 라우어라든가 또는 브이엘 루웨스트 같은 경우는 다 반려견이 허용이 되지만 현재 현존하는 실버타운 중에서는 유일하죠.
네. 저희한테 반려동물만 갈 수 있으면 당장 들어간다고 하신 분들이 여러 분 계셨었는데 이곳이 또 기회가 될 수 있고요.
네. 아, 근데 또 반려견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많죠.
<laughs> 그래서 이거는 서로의 어떤 취향에 따른 문제인 것 같아요.
서로 이제 공중도덕을 어느 정도 지키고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이 있으면 충분히 수용 가능하리라 생각됩니다.
음. 네.
용인 스프링카운티 자이는 이렇게 약간 입주민들의 자율성이 다른 곳들보다는 좀 더 허용이 되는 분위기라는 거죠.
네.
그래서 입주 자격에 있어서도 훨씬 제 느낌으로는 완화되어 있다는 느낌이에요.
음.
물론 법적으로 만 육십 세 이상이 들어가셔야 된다는 것은 공통입니다. 그것은 양보할 수 없는 법적인 사항인데, 그 이외에 약간의 건강적인 부분이라든지 뭐 나이라든지 <laughs> 이런 부분들.
아니면 나이. 네. 고창타워 같은 경우는 지금 팔십오 세 이상은 입주가 안 되는 것으로 그렇게 규율을 하고 있어요.
네.
근데 반면 스프링카운티자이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자유로운 것 같아요.
그리고 건강 부분에 있어서도 고창타운은 건강검진을 해서 그 결과를 토대로 입주 여부가 결정이 되는데, 용인 스프링카운티 자이는 아직까지는 아주 빡세게 하지는 않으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참 취향의 문제란 말이에요. 어, 그러면 이제 어느 곳이 좋은가 이거에 대해 생각을 해본다면 저희가 늘 하는 얘기가 있잖아요.
음. 네. 네.
실버타운 같은 경우 주인이 있는 실버타운에 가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네. 네.
그런 걸로 생각해보면 고창타운은 솔직히 주인 있는 실버타운이에요.
그렇죠.
그렇다고 해서 스프링 카운티가 주인 없는 실버타운이냐 그렇게 보기에는 그렇진 않죠.
지금 제 느낌으로는 차차 주인이 있는 실버타운으로 변화되고 있다고 저는 느껴졌어요.
네. 네.
저희가 초기에도 가봤고 중간에도 가보고 이번에도 가봤거든요.
음.
그런데 갈 때마다 아, 진짜 실버타운으로 변화되고 있다, 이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음. 어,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이 되고 저희는 이 년 만에 가보고 나서 사실 굉장히 호평이 많았죠.
네.
<laughs> 호평을 했어요, 저희가.
네.
근데 사실 너무 좋아졌더라고요.
네네.
처음에는 좀 어수선했는데 지금은 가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도 뭐 아직 조금은 있어서 신문지상에 가끔은 오르내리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주민들이 여기가 내 집이다.
네.
내가 평생 살 집이다.
네.
그래서 그 집에 대한 애착, 그리고 또 실버타운 이렇게 유일무이한 실버타운을 꼭 지켜야 된다.
네.
이런 이야기, 그리고 입주민들끼리 너무나 훌륭하신 분들이라고 칭찬하면서 이렇게 친구처럼 살아간다는 그런 이야기들을 듣고 너무 흐뭇했어요.
음. 네. 정말 분위기가 참 좋았습니다.
음, 그리고 뭐 고창타워는 말할 것도 없고요. 저희가 갈 때마다 고창타워는 워낙에 많이 갔고 또 갈 때마다 많은 입주민들이 와서 인사해 주시고 그래서 진짜 친구 같잖아요.
네. 네.
근데 해외에서 오시는 분들도 많고 그 오셔서 너무 행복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고, 그리고 저희도 갈 때마다 너무 좋아요.
네. 네.
네, 그리고 요번에 임대형도 나왔는데 솔직히 하고 싶잖아요.
네. <laughs>
<laughs> 저희가 유튜버만 안 됐으면 분명히 했을 건데 안타까웠어요.
네. 그러면 오늘 이야기를 한번 쫙 정리를 해서 어떤 분에게 추천하고 싶은지 한 곳씩 나눠서 설명을 해볼까요?
네. 음. 네.
공마님께서는 수도권에 있는 스프링카운티자이를 어떤 분에게 추천하고 싶습니까?
네. 음. 저 같은 분? <laughs>
<laughs>
그러니까 굉장히 자유로우시면서 조금은 활동적이시고 액티브한 시니어들.
네.
네, 그래서 거기 분들이 좀 평균 연령도 낮으셨어요.
음.
그래서 지금은 내가 밥도 좀 해먹을 수 있다, 아직은. 근데 점차로 도움이 좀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
네.
그래서 여행도 뭐 많이 다니시기 때문에 집도 좀 자주 비울 수도 있는 분.
<laughs>
네, 그런 분들한테 저는 추천드리고 싶었어요.
지, 음.
그리고 어, 수도권에서 사셔야 되는 분.
지난번 우리가 공친 인터뷰 드렸던 시루산빵 우리 어르신,
음. 음, 맞아요.
그분은 뭐 원주까지 자주 동호회 활동 때문에 왔다 갔다 하시는데 위치가 끝내주죠.
네. 수도권이면 어디나 가능할 것 같아요.
예.
예, 어디까지 가든 뭐 범주가 다 가깝기 때문에.
네. 용인 동백의 신도시 그 인프라를 누릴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전철을 이용을 해서 바로 강남까지 접근성이 좋다는 거, 한 번만 환승하면 그냥 바로 그냥 가잖아요.
네. 네. 음. 네. 맨발 걷기 좋아하시는 분?
네. 벽조산이 아주 매력적인 곳입니다.
네. 그리고 친구분들이 많이 필요하신 분, 동호회 활동을 굉장히 열심히 하실 분, 뭐, 들 그렇죠.
네. 당장 반려동물을 데리고 가야 될 분.
네. 그러니까 떠오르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죠?
네.
욕심내고 계신 분도 많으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고창타워는 어떤 분들에게 추천해 주시겠어요?
저는 고창타워 알자마자 제가 만세를 불렀잖아요.
맞아.
우리 가족 중에 암 환자가 한 명이라도 생기면 무조건 가야 된다.
음.
저는 게르마늄 온천 때문에 이곳에 가서 온천 하셔야 되고, 또 안반 파동욕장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어, 온열 치료를 하기 끝내주고요. 온천과 파동욕으로 건강을 지키고 방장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주변을 걷기 하기가 정말 좋습니다.
음.
저희 인터뷰했던 한 어르신은 본인이 개발한 걷기 코스가 정말 많다고 저희한테 자랑해 주셨고, 사진을 저희한테 엄청 보내주셨거든요.
맞아요. 네. 네.
거기는 맨발 걷기 하기도 정말 좋고, 건강을 생각하시는 분들, 그냥 나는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몸을 회복해야 되겠다 그러신 분들은 일단은 가서 한 이 년은 무조건 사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거기 굉장히 좋고 이미 좀 몸이 좀 아프시거나 아니면 건강에 신경 쓰시는 분들이 많이 가 계세요.
네. 네.
근데 그게 이제 소문이 나가지고 고창타워 그쪽으로 뭐 암 환자들이 많이 살고 있다 뭐 이러면서 또 걱정하시는 분이 있는 거예요.
아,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 <laughs> 암 환자가 전염되는 것이 아니고요.
저는 그 진짜 그 이해가 안 돼. 아니 그렇게 반증이잖아요.
<laughs> 예.
그렇게 좋은데, 그렇게 아프신 분들한테 이렇게 좋은데, 그러면 건강, 이미 건강하신 분들한테는 얼마나 좋은 거예요.
그럼요.
네, 그렇게 생각을 넓히셨으면 좋겠어요.
그렇습니다.
네, 정말 좋은 곳이고 두 곳 다 저희도 가고 싶은 곳이에요.
저희는 막 여기저기 살아볼 거니까 두 곳 다 살아볼 기회가 있겠죠.
네. 그 다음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실버타운에 살고 싶은데 경제적으로 너무 어렵다.
음, 실버타운은 부자들만 가는 거 아니냐 막 이러시는 분들.
이, 그렇죠. 서울시니어스 고창타워가 정말 기회의 실버타운입니다.
저희가 맨날 얘기하잖아요. 중산층도 접근 가능한 유일한 실버타운이라고.
예. 이것도 물론 삼십 평형대, 저희가 삼십 몇 평 되는 곳은 한 삼억 정도 되거든요.
음. 네.
삼억이 넘는 시-, 실버타운도 있는데 평수가 작은 경우에는 일억 초반대 실버타운도 있거든요.
네. 음.
저는 나이 들어서 내가 꼭 공간을 이렇게 많이 차지하고 있어야 되냐, 싹 정리하고 필수적인 것만 가지고 가고, 여기는 식사가 또 제공이 되니까 식사 관련된 부엌 용품들을 대폭 줄이면 공간이 좁더라도 충분히 살 수 있다. 그래서 저는 한 일억대 정도 되는 실버타운을 구입하셔서 그것을 주택연금을 드신다면 그거 하나로도 그냥 생활비가 다 해결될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건강을 생각하면서 나는 굳이 번잡한 도시에 안 있어도 된다, 이런 분들은 서울시니어스 고창타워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음. 오늘 두 곳의 차이점이나 공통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 두 곳 다 너무 좋은 곳이에요.
네. 네네. 저희 두 곳 다 살고 싶은 곳이고, 두 곳 다 알자마자 저는 우리 공마님한테 이야기했잖아요.
음.
좀 살아봐야 되는데.
<laughs> 몸, 몸을 좀 나눠야 돼요.
<laughs> 뭐, 몸이 좀 많아야 되는데.
<laughs> 좋은 곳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요새 진짜 살고 싶은 곳이 너무 많아요.
음. 우리 시청자분들은 저희가 이런 이야기 하면은 다 좋다 하고 너네들 또 뭐 받은 거 아니냐 자꾸 그랬었는데, 가보시면 압니다.
음. 근데 진짜 가보시면 네, 저희 이야기를 아실 거예요.
네.
각각 특징은 다르지만 서로 다른 매력으로 뽐내고 있는 네, 실버타운들이 저희 나라에 아주 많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자꾸 공부하셔야 된다고 하는 게 다 좋지만 나한테 좋은 곳은 분명히 한 곳이 있을 거예요.
네.
왜냐하면 내가 다른 사람과 다르기 때문에, 내 처지가 또 다르기 때문에.
네. 네.
그래서 공부하시고 그런 곳을 찾아야 천국이 된다는 말씀이죠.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도 저희와 함께 공부를 같이 해주셨어요.
항상 저희와 함께 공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와 함께 행복하고 건강한 노후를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저희 공빠티비 구독, 좋아요, 알람 공유 잊지 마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